과학동화에서 보았는데 수컷 흰수염 고래가 노래를 불러서 구애를 한다고 하네요. 궁금해서요. 답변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흰수염 고래는 리듬에 대한 감각이 뛰어나다. 완벽하게 주기적 음조를 가진 그들의 노래는 128초 간격으로 반복되는데 바닷속에서 자신들이 있는 정확한 위치를 알 수 있게 한다. 살아있는 동물 중 가장 큰 흰수염 고래가 노래를 부른다는 사실은 이미 수년 전에 사람들에게 알려졌다. 뉴욕주 코넬 대학의 크리스토퍼 클락은 흰수염 고래는 바다에 살고 있는 동물 중 목소리가 가장 큰 동물이라고 말했다. 하지만 이들이 부르는 노래는 매우 음조가 낮아 사람들이 들을 수 없다. 미군 해군이 소련 잠수함을 추격하기 위해 설치한 심해 청음기의 네트워크를 이용, 클락은 25분 이상 지속되는 흰수염 고래의 노래를 녹음했다. 그는 이 고래는 무려 8시간 동안 노래를 계속한다고 말했다. 이들의 노래소리는 단조롭고 단지 5개의 음률로만 구성되지만 다양하게 구별되는 조합을 이루어 반복한다. 클락은 재즈 음악가인 혹등고래에 비하면 흰수염 고래는 아주 따분하다고 말했다. 클락은 흰수염 고래의 신호가 신기하게도 정확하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이들의 노래는 매 음조마다 128초 간격으로 지속된다. 그는 한 음조가 멈출 때 256초간 쉬었다가 정확한 음정에 다시 시작한다. 고 말했다. 그는 이러한 반복적인 노래로 흰수염 고래들이 바다 속의 지형을 파악하는 것으로 추측했다. 이 소리는 수천 킬로미터까지 퍼진다. 반면에 혹등고래의 아름다운 노래는 수킬로미터 밖에서는 들을 수 없다. 혹등고래의 경우 수컷의 발성기 때만 노래를 부르는 것으로 보아 생식기에 대한 문제라고 본다. 그에 대조적으로 흰수염 고래는 항상 노래를 부른다. 클락은 이 고래들이 노래소리가 해산, 해저섬, 대륙 등으로부터 반사되는 시간을 측정함으로써 자신들의 위치를 스스로 파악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다. 그는 이 노래소리로 흰수염 고래의 숫자로 파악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